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라서 여러분들에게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 또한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 PC 기준이고 모바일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신 다음에 referral 코드 5자리 확인을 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KYC 인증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주시고 Verify Now 눌러주시고 한 번 더 클릭해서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 중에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니까 Other를 클릭해주시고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Document is readable 클릭을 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게 됩니다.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Google 2FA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 주시고 접속해 주셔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는 아까 복사했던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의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됩니다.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입금부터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바이비트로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요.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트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코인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체인 같은 경우에는 TRC20 눌러주시고 밑에 Acknowledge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거래소로 돌아와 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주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 탭을 눌러서 넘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할 수 있는데 클릭해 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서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밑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돌아오시게 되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바이비트로 돌아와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상단에 보이는 derivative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USDT Perpetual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에는 스팟으로 설정해 주시고 To에는 derivative 세팅을 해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 같은 경우에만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해 보실 수가 있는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곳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곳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한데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하신 다음에 거래를 진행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는 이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그림 패턴을 활용을 할 때 사용이 되는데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 잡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처음이라 이해가 잘 안 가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을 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된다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Entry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세팅해 주셔야 하겠고요. 우측에 있는 TP SL 밑에 Add 버튼을 눌러주시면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셔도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고 계셔야 하는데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By 밑에 Limit을 눌러주시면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고요. 마켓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여러분들 모두 바이비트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터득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Derivative 눌러주시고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트레이딩 화면으로 넘어오면 되는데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수익률 등을 살펴봐 주실 수가 있고, 트레이드 눌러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거래 이력이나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Investment 부분에 원하는 투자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모어 세팅 눌러서 카피 모드에 Smart Copy mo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Advanced Copy mode로 바꿔주시면 추가적인 세팅을 진행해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 바이비트는 무조건적으로 카피 모드를 바꿀 수는 없고 몇몇 트레이더는 Smart Copy mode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 진입할 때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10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10달러씩 진입을 하게 됩니다. 레버리지 세팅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우측에 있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거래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원하는 걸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Max Position Margin per Contract는 투자 금액 중에 얼마까지 한 포지션에 들어갈지 최대 금액을 설정해 주시고, 밑에 스탑 로스와 take profit까지 설정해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다 보면 하루에 이보다 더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찾아서 거래를 진행하시게 된다면 이보다 당연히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카피 트레이딩을 할 때도 하루에 많으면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기도 하니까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